네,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새벽 각 처소에서 함께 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말씀 중심의 절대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안에 수많은 욕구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먹지 않으면 그 배고픔 가운데 먹고자 하는 욕구가 일어나고, 피곤하면 몸이 쉬고자 하는 욕구가 일어나는 듯 이것 외에도 우리가 말할 수 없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욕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제가 이 시편 119편을 읽으면 읽을수록 제 안에 들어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욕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 자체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시편 119편을 썼던 시편 기자는 이것이 그 안에 충만했던 분임이 분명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사모함으로 내 모든 것이 거기를 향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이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면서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제가 예전에 읽었던 습관은 영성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습관은 영성이다라는 책의 원문 제목은 뭐냐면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바로 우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편 119편을 읽으면서 내 안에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내가 사랑하는 것이 바뀌어야 되겠다. 내가 사랑하고 내가 갈망하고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바뀌어야 되겠다. 그것이 정말 진정한 나이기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일어난 욕구의 그 본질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내 욕구는 정말 오늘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 난 정말 지금 무엇을 간절히 원하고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그 욕구의 정체를 에베소서 2장 2절부터 3절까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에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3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소욕, 우리의 욕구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정말 우리의 육체의 욕구대로 따라 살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점점점 벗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성경에서도 증언하지만 제가 제 스스로 삶을 살아가면서도 제 안에서 제가 제 스스로 그것을 압니다. 아, 내가 내 욕구대로 내 이 죄된 이 본질 안에서 이 욕구대로 살아갈 때 그 삶의 열매가 얼마나 얼마나 좋지 않았는지, 때로는 그것이 수치스럽다 여길 정도로 그 수치심이 나를 뒤덮을 때가 있습니다. 아, 그것을 하면 만족을 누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 욕구대로 했을 때 오히려 더 큰 수치가, 더 큰 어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발견하는 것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 진짜 내 안에 어떤 욕구가 일어나야 되는가, 정말 내가 무엇을 사모해야 되는가, 내가 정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움인가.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내 안에 두며 내 마음이 깎이고 깎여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으로부터 오는 삶의 열매를 누리는 것은 이 세상에서 가르쳐주지 않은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모든 삶을 윤택하게 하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놀라운 능력, 그리고 그 말씀이 나의 진정한 욕구가 되었을 때 일어나는 삶의 획기적인 혁명과도 같은 그 행복을 주는 그 삶에 대해서 시편 119편 그 기자는 발견했을 것입니다. 아마 제가 볼 때도 시편 119편 이 기자는 평생 이것에 대해서 정말 담임 목사님께 설명해 주듯이 정말 이건 놀라운 정교한 구조를 갖고 있는데 한 땀 한 땀 그것만 생각하면서 쓰지 않고서는 이런 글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안에 정말 그것에 대한 간절함, 오죽하면 내가 그것을 사모하면서 내가 피곤하게 될 정도로 그 열망을 가지고 있었던 그 이 시편을 쓴 분의 그 마음이 느껴질 때면, 야, 참으로 이 삶이 내 삶 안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오늘 그것도 본 말씀 137절에 진짜 말씀의 힘에 대해서 발견했던, 물론 이제 시편 119편 이전에도 이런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 시편 119편 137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님, 내가 내 욕구대로 살았을 때는 내 판단이 옳지 못했습니다. 그 판단이 옳은 줄 알고 행했지만 결국 그 판단은 나의 삶 가운데 좋지 않은 열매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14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입니다. 내 욕구가 진리가 아니라 내 죄된 욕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 이 육의 연약함으로부터 나오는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것을 누리는 것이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깨달아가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가치를 알아갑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알면서 동시에 알아버리는 것이 무엇이냐면 육체의 연약함인 거예요. 아, 내가 내 육체가 그 말씀을 따라가기에는 정말 연약하다. 우리 이 두 가지의 중요한 사실 가운데 우리 선택을 해야 됩니다. 내 육체가 연약하기 때문에 난 더 이상 따라가고 싶지 않다라는 선택이 하나 있을 수 있고요. 또 하나의 아주 중요한 선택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가치가 있으니 내가 한번 더 따라가 봐야 되겠다라는 선택이 있는 것이에요. 이 선택 가운데 어떠한 선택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인지 시편 119편 우리 가운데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해야 됩니까? 그것은 우리 육체가 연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주의 말씀이 나의 모든 것을 채우도록 기도하면서 따라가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근데 그 선택을 하면 할수록 우리 가운데 터져 나오는 기도들이 이 시편 119편 이 곳곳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시편 119편에 이런 말씀들이 계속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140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0절입니다. 시작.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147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148절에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저는 시편 119편을 묵상할수록 제 삶 안에 하나의 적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의 가치를 아는 인생은 육의 연약함을 이기기 위해서 이런 말씀이 임하기를 간절하게 기도하는 삶 그 자체인 것입니다. 새벽에 일어났을 때 내 육은 피곤함 가운데 놓일 수 있지만 그 피곤한 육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기도를 드릴 때 그 말씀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 육이 새롭게 되어지는 그 은혜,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다 아는 백성들입니다. 그것을 또 경험하고 싶어하는 백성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편 119편 곳곳에 그것에 대한 기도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제 특별히 제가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119편 126절 말씀이 저에게 크게 와닿았습니다. 우리 어제 말씀이지만 자막이 준비되어 있지 않을 수 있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126절입니다.
그들이 주의 법을 폐하였사오니 지금은 여호와께서 일하실 때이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들이라고 하는 그 그들이 누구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것을 묵상하면서 제가 한 가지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조용하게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는 이 그들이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려고 하는 그 자체는 저 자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육을 입고 있는 제 자신. 로마서에 보면 로마서 6장에 사도 바울은 늘 고백합니다. 육체가 연약해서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하시나니. 그 126편이 그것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폐하려고 하는 그 방향과 힘이 내 안에 작동되지만 그때 어떻게, 그때 뭐가 일어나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사건이 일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내 이 연약한 육체 가운데 내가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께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생. 이 인생이야말로 정말로 행복의 길로 가는 그런 삶이 될 거다라는 부분들이 우리 안에 계속적으로 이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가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진리인 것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 안에 이제 일어나야 되는 한 가지 중요한 중요한 선택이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던 그 선택이죠. 그것은 새로운 욕구, 새로운 그 정말 내가 바라야 되는 것을 바라는 상태가 되어져 가는 것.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서울제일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우리 자신입니다. 이것은 우리 가운데 주는 아주 중요한 깨달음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깨달은 것이, 내가 아는 것이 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그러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했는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내가 아는 것이 만약 내 자신이라면 아마 많은 어떤 윤리적인 그 지식을 알면 알수록 그 사람은 정말 더욱더 변화되어져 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행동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그 행동을 하고 있는가? 그 행동을 하고 있는 이유, 그 뒷면에는 내가 그것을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면 그것이 나에게 만족을 준다는 것에 대해서 내가 이 지적으로는 알지 못해도 내 몸이 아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삶을 살면 살수록 이 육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결해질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사랑하는 것이 바뀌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이 바뀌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145절이에요. 오늘 읽었던 말씀입니다.
144절, 145절을 한번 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사오니 내게 응답하소서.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키리이다. 깨닫게 하셔서 살게 하시는 은혜를 내가 오늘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깨닫게 하소서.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깨닫게 하소서의 기도를 드린 사람은 내 육체는 연약하지만 내가 내 새로운 욕구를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내 삶의 중요한 삶의 방식이 되기 위하여 선택한 사람들의 기도인 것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일어날 때마다 깨닫게 하소서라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148절에 그럼 그런 삶의 형태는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과거에 어느 한 선교사님이 어느 장로님의 집에 가서 하룻밤을 묵으신 적이 있답니다. 그래서 새벽에 새벽 예배, 새벽 기도를 드리려고 일어났다 정말 너무 깜짝 놀랐답니다. 왜냐하면 그 장로님이 새벽부터 거실에서 골프 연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걸 보면서 정말 곰곰이 생각했답니다. 저 놀라운 능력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일까? 새벽에 일어나서 저 연습을 하게 만드는 그 능력, 그래서 그걸 사랑하는 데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그럼 누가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새벽부터 일어나서 성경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습니까? 그 능력 어디서부터 나오는지 아십니까? 그걸 사랑하면서부터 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그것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119편 이 기자는 그런 기도를 정말 많이 합니다. 저는 이것이 또 다른 형태의 기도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 여러분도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신 하루, 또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 능력을 채우실 때 그 말씀이 내게 더 꿀보다 더 단 그런 놀라운 은혜, 여러분 살리는 그 은혜를 경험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152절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이 영원한 즐거움에 저와 여러분이 참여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 시편을 읽으면서 내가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 내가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할 수 있도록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하오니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말씀을 사모하는 그 놀라운 그 마음의 상태 그 자체를 은혜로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요, 하나님의 판단은 옳습니다.